누구라고 할 것도 없이 오십 대에 들어서면 은퇴를 걱정하게 되죠. 나이로 보나 직급으로 보나 오십 세 이후부터는 직장에서 더 나은 그날을 기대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지만 서서히 무대를 내려가야 할 마음의 준비가 필요한 시점, 바로 오십 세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오십 대 초반에 부장님과 식사를 했습니다. 임금 피크가 코앞으로 다가온 탓인지 생각이 많아진다고 하더군요. 지금은 직업 인생의 정점에 있지만 내일도 정점에 있을 순 없으니까 당연한 고민이겠죠. 그래서일까요? 코로나 족쇄가 풀어지면서 그동안 끊어졌던 조찬 모임을 다시 참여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가끔은 홍대 앞 육 인조 길거리 특강에서 십오 분 한 꼭지를 강의하면서 자신에 대한 타인들의 무관심을 관심으로 돌리는 실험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자신의 대학 모교를 기반으로 해서 몇몇 대학에서 취준생을 위한 모의 면접관으로 활동한답니다. 지난달에는 보험업계에서 구십육 세 현역으로 활동하는 분을 만나기 위해서 서울에서 마산까지 다녀온 적이 있다고 하더군요. 현 시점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주말을 반납하면서라도 은퇴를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할 배움의 갈증을 채우러 다니는 것이랍니다. 더하여 조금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고 유지하기 위해서 콩나물 시루에 물 주는 마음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물도 주고 또 얻어먹으면서 주말을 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잘하셨다고요. 친분의 힘, 관계의 힘, 직급의 힘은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은퇴 전엔 흐릿하게 보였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까 친분의 힘이 유통되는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일들이 주변에서 벌어지더군요. 전관예우란 말 잘 아시죠? 직장이란 울타리 밖을 떠나는 동료에게 울타리 안에서 했던 일을 다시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좋은 예의입니다. 은퇴 전에는 울타리의 힘이나 직급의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실수를 하거나 평점이 낮아도 다시 기회를 주지만 울타리 바깥으로 나가면 한두 번의 기회가 전부로 끝나는 일이 적지 않으니까요. 시장에서 통용되는 능력이 발휘되지 않으면 아무리 전직 임원이라고 해도 그 다음을 약속받지 못합니다. 냉정한 사회적 평판이 전직 임원의 기대를 밀어내는 것이 현실이니까요. 그렇다면 직급이나 나이를 떠나서 현직에 있는 동안 해야 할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것이 잘 헤어지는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직급이 높을수록 더욱 그렇죠. 그 이유는 현직에서 누린 것을 모두 내려놓고 은퇴의 문을 나서는 그날 재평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은퇴하기 전에는 하던 일과 연계된 인생 이막을 원한다면 잘 헤어지는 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물론 앞서서 잠깐 언급한 것처럼 전관예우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절대적 힘이 작동하는 예우는 아니더군요. 독자 생존이 답입니다. 은퇴하고 나면 전 직장에서 누렸던 관계의 힘이나 직급의 힘으로 냉정한 사회적 평가를 이겨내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시장의 역풍이 관계의 힘, 직급의 힘을 삼켜버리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전관예우 차원에서 주어지는 기회는 유통기간이 극히 짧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반대의 경우도 있긴 합니다. 오히려 은퇴 후에 시장에서 유통되는 기간이 점점점 늘어나는 게 좋은 예죠. 이런 경우는 관계의 힘이나 직급의 힘보다는 당사자의 인격과 능력의 힘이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잘 헤어지기 위해서 절대로 간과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특히 오십 대에 돌입한 직장이라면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릴 화두는 외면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십 대 초반 직장이 조직에서 잘 헤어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두 가지 중에서 첫 번째, 본의 아닌 자신의 갑질로 상처받는 직원이 없는지 면밀하게 살피고 풀어주어야 합니다. 적을 만들지 말라는 이야기로 이해하면 좋겠죠. 누가 그거 모르냐고 반문할 분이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 문제를 제일 먼저 말하고 싶습니다. 직장 생활은 경쟁이 난무하는 정글인 만큼 업무적으로 충돌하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하지만 사람은 감정의 동물인 만큼 마음의 상처를 주고받는 일이 벌어지게 마련입니다. 본인은 절대 아니라고 항변을 해도 본의 아니게 직장 상사의 갑질로 비춰지는 일이 엄연히 존재하니까요. 예를 들면 직급의 힘으로 본인 대소사의 부하 직원을 동원하는 일이 그중 하나죠. 부하 직원들은 상사를 존경해서 마음이 동해서 직장 상사의 대소사를 자청해서 돕는 것일까요? 주말에 골프 친다고 부하 직원이나 거래처 관계자 불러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힘을 과시할 수 있어서 좋을지 모르지만 상대방은 죽을 맛 아니겠습니까? 물론 비즈니스 차원에서 서로 주고받을 게 있다면 모를까. 그게 아니면 상대적 약자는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닐 거예요. 물론 그럴 수 있다고 치부하면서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중에는 좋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게 마련이죠. 은퇴 전에 그렇게 부하 직원을 못살게 굴었던 어느 임원이 은퇴 후에 부하 직원을 찾아왔답니다. 그리고 말하죠. 예전에 미안했다고요. 많이 반성했다는 핑계와 함께 도와달라고 부탁합니다. 은퇴 전에 수없이 많은 갑질을 당했던 부하 직원이 은퇴한 갑질 상사에게 기회를 주고 싶을까요? 혹여 직급의 힘이 과하게 작동돼서 상처를 입혔던 부하 직원이 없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마음에 걸리는 직원이 있다면 지금 당장 관계 균열을 극복하는 작업을 시작해야 합니다. 마음의 상처는 회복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한두 번의 만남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니까요.
오십 대 초반 직장인이 조직에서 잘 헤어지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두 가지. 두 번째, 주어진 업무는 기본이지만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나를 위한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은퇴의 그날은 다가오죠. 그러니 지금부터 남아있는 시간을 계산해보고 그 다음을 위한 준비 시간을 확보하셔야 합니다. 물론 업무에 지장을 주면서 나를 위한 시간을 써야 한다는 말은 절대 아니죠. 제 경우는 짜투리 시간이 발생하면 무조건 글을 썼던 것 같습니다. 또 주말은 아예 글쓰기로 사용했고요. 그렇게 쓴 글을 모아서 한 권의 책을 만들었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여덟 권의 책은 그렇게 완성되었죠. 그중 두 권은 부크크를 통해서 독자가 주문한 수량만큼만 인쇄하는 방식으로 출간을 했고, 나머지 여섯 권은 사내 강의 도서로 채택할 수 있게 썼습니다. 전략적 선택이었죠. 내 돈을 들이지 않고 써야 했으니까요. 책을 써서 돈을 번다는 목적이 아니라 내가 쓴 책으로 공부하는 교육생이 늘어나게 하면 은퇴한 이후에 나에게 돌아올 기회가 될 수 있다는 판단에서죠. 지금까지 오십 대 초반 직장인이 조직에서 잘 헤어지기 위해서 애써야 할 일을 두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관계 회복의 중요성이고 또 하나는 능력 향상을 위한 자기 개발입니다. 그 방법으로 시간을 쪼개서 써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현직 부서장의 사례와 제가 책을 어떻게 썼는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이것 이외에도 애써야 할 것들이 많죠. 하지만 제가 이론을 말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은퇴할 때 잘 헤어지려면 어떤 점을 수정하고 보완해야 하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경험했던 것들 중에서 두 가지만 추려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가 처한 현실이 다른 사람에게도 모두 적용되는 게 아닌 만큼 곰곰이 고민해보고 개선하는 시간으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은퇴살이 사십 년 해법 찾기를 고민하는 고갈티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